오늘은 시편 107편 23절로 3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소원의 항구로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 시편 107편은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을 70년 동안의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하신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인자하심을 찬양한 시입니다. 본문 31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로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요즘에 이 시대가 지금 얼마나 안타까운 시대인지를 모릅니다. 지금 한쪽에서는 전쟁을 그렇게 종식을 하라고 해도 멈추지 않고 전쟁을 하고, 전 세계에서는 이 알지 못하는 이 코로나가 전염해서 엄청 많은 자들이 죽어가고 고통을 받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에서 한국을 볼 때는 얼마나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산에 불을 지르고 집에다 불을 지르고 지하철 안에서도 불을 놓고 이런 일들이 모든 것이 지금 우리가요 어려운 과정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요 소원의 항구로 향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폭정에 대해서 대적의 손 2절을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광야 사막의 길, 곤고와 사슬의 매임, 사망의 문, 마지막 본문 25절 광풍과 바다의 물결이라 하였는데 바로 이 같은 고통에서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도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삶이 소원의 항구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기도를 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소원의 항구로다. 이는 곧 고해 같은, 첫 번째는 고해 같은 인생 삶의 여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문 23절 선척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입하는 자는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곧 고해 같은 인생 삶의 뜻 뜻입니다. 숱한 고생을 겪으면서 목적지를 향하여 항해하는 인생 나그네 여정의 삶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 25절 광풍으로 인해 하늘 높이 치솟았다 쏟아지는 바다 물결인 공포의 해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26절에서 27절에 그 위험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도다. 저희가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지각이 혼돈하도다라고 고달픈 인생 내면의 고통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팬데믹이라든가 이런 코로나가 물러가기를 원합니다. 많이 흔들리고 요동하지만 그런 속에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을 잃은 자들이 산에다 불을 질러고 어마어마한 재산 손실을 끼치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자들과 연애하다가 헤어지면 그 여자들을 왜 쫓아가서 죽일까요? 그런 것을 저는 이해를 못해요. 그런데 제가 돌아다 생각하면 얼마나 세상이 지금 혼돈한 세상이 되었는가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전쟁은 왜 시작했습니까? 그것도 저는 이해를 못하지만 그래도 무슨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잠잠케 전쟁을 잠잠케 해주시고 전 세계의 어려운 이 코로나를 물리쳐 주시라고 기도하는 마음 밖에는 없습니다. 고통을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인생 여정이 있어 나그네의 삶, 이는 사실 피할 수 없는 생로병사의 고해입니다. 야곱의 나그네의 삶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창세기 47장 9절이란 토로함과 모세의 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날아가나이다. 시편 90편 10절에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래의 의미가 이를 잘 말해주는 것이죠. 아담 범죄 후 파란만장한 인생 여정, 이는 독일의 최대 시인 괴테가 인생은 항행이다라고 한 말 속에 담겨진 의미 그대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을 살다 보면은요, 평탄한 길도 있지만 어려운 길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즘 같은 시대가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이기 때문에 참 힘든 시대가 되었구나. 이제는 말세가 되었다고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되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문제를 놓고 누구에게 원망하거나 비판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구하는 심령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고해 같은 인생 삶의 여정을 보여주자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성도의 삶의 자세를 보여줘야 합니다. 본문 28절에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의 삶의 자세를 보여주심입니다. 풍랑으로 인한 고통과 근심 중에 간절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부르짖음입니다. 본 시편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서 광야 사막길의 고통에서 6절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라고 하였고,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음에 곤고와 사슬의 매임의 고통에서 13절 저희가 그 중심 중 부르짖음에라고 하였으며, 본문 28절 풍랑 가운데 영혼이 녹는 듯한 고통에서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해 같은 인생에 있어 기도가 얼마나 절실하고 중요한 것이기를 보여주고 있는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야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번 주에 하게 되는데요. 저쪽에 농장을, 기도원 쪽을 정리해 주십시오. 정리해 주십시오. 그런데 제가 아는 사모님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그 기도원 어떻게 팔으실래요? 그래서 누구신데요? 그랬더니 북한 선교를 하고 무엇을 한다고 하나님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 그러면 좀 깎아서 싸게 해주겠다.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대마를 거기다 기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허가를 내려고 보니까 학교니까 허가를 안 내준다 해서 못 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모님에게 시간 되면 전화 좀 주세요. 그랬더니 자기들끼리 벌써 내통을 해서 전화가 안 와요. 그래서 저는요, 이미 그 사람들의 심령을 보았다는 것을 저는 깨닫고요. 하나님 앞에 어찌해야 하오이까. 우리는 지금도 기도하기를 그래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내 계획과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안 사겠다고 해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에이전트가 목사님, 누가 거기다 대마를 기르겠다는 선교사한테 전화 왔는데 그 기도원을 사겠다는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뭐 달라고 그러는데 그랬더니 노후에 거기에다가 이제 집을 지어서 거기서 닭도 기르고 농장도 하고 그러려고 그런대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을 놓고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건 뭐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우리한테 미안하니까 미안한 것도 아니에요. 이 에이전트한테 다른 땅을 소개해달라. 그렇게 하니까 이 에이전트가 죄송한데 선교사님, 이 기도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우리는 절대적으로 다른데 나는 거기서 억만금을 번다 할지라도 나는 그런 일은 않겠습니다. 근데 이 에이전트도 하는 말이 그렇게 대마 기르고 그러는 일은 농장을 그 땅을 소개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분은 내가 집사님이라고 그럴까 그랬더니 집사도 아직 아니에요. 그래요. 그렇지만 큰 교회에서 교회 봉사를 수십 년 했어요. 그래서 상처를 받으시고 지금은 이제 이것저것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그분에게 저는 큰 사장님, 크게 사장님 될 거라고 저는 믿고 큰 사장님이라고 부르겠다고 그랬더니 그렇게 해주세요. 그냥 그래서 큰 사장님, 큰 사장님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 그분이 나한테 그래요. 목사님, 나는 부동산 이제 하고 싶지 않아요. 아주 넌덜나요. 아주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그 대마 농장, 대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려고 하는데 그런 것은 나는 소개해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참 사장님이 크게 될 거다. 하나님 편에 서서 정말로 올바른 일만 하세요. 그랬더니 이 농장도 목사님네 이것이 해결이 않고 이 목사님들을 내가 다른 땅을 소개 않겠다. 그랬는데 이것을 사겠다고 그런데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하니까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을 불러다 대고 소개를 받으려고 장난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 선교사라도 그렇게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진솔해야 돼요. 근데 저는 그 사람이 사려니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왜? 저에게 그 장난치는 거다. 그런 응답을 했어요. 내가 오늘 또 말씀드리는 것은요, 우리 성도들의 자세는요, 기도의 자세가 되어 있어야 돼요. 무엇이든지 어떤 문제가 온다고 하면 기도부터 할 수 있는 믿음을 갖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에이전트한테 사장님, 이 사람이 산다는 거예요? 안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전화를 했대요, 에이전트가. 그랬더니 10에이커, 20에이커인 줄 알았는데 10에이커라 좀 생각하겠다고 그런대요. 벌써 장난쳤잖아요. 그 사람들이 살려고 할 때도 이게 10에이커라는 것을 얘기했고요. 이 사람이 산다고 할 때도 거기 돌아봤어요. 다 4번씩 와서 봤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식으로 모사를 꾸미는 거예요. 목사 사모님 하나, 목사님, 선교사님, 이 사람은 뭔지 몰라요. 뭐 평신도인지 집사인지 뭔지는 몰라도 이 사람하고 4명이 짝짝꿍이 돼가지고 북한 선교한다고 나한테는 얘기 거짓말하고 실질적으로 알아보니까 거기다 대마를 기르려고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플 수가 없어요. 나 이거 못 팔아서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안 팔아도요, 지금 거기서 돈이 나오고요, 매실을 수확하는 거예요. 뭐가 답답하겠어요. 그렇지만 내가 너무 이제 지쳤고 힘이 들으니까 너무 농장을 크게 할 것이 아니라 자그마하게 하기 위해서 한쪽을 정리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 외에는 다른 거 아무 이유 없어요. 내가 감당을 못 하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당을 못하는 것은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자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의 자세를 주님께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야만이 소원의 항구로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도 너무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파요. 그 사람들이 나를 가지고 놀으려고 지금까지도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저는 분명히 하나님은 내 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편이에요.
아멘.
내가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야단 맞아야 되고 이 문제 이 사람들한테 이용을 당해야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알아가지고 장난하는 거다. 믿지 마라. 그래서 저는 믿지 않았어요. 물어보면 사야 사는 것이죠. 끝나야 끝나는 것이죠. 에스크로가 끝나야 끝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들이 선교사라고 간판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증거하는지 이것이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국이나 미국 전 세계가 현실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사회가요. 온 국민이 지각이 혼돈되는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이 같은 때에 교회와 성도들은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근심 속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라는 말씀 밖에는 우리는 할 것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그래요. 지금 목사라도 다 믿음 목사로 생각하면 안 돼요. 나 이런 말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안타깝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 자신도 지금 내가 바로 섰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항상 뉘우치고 회개하고 바로 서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끝까지 주님 앞에 주님의 말씀을 놓지 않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정말 저를 불쌍히 여겨서 참된 종이 될 수 있는, 참된 종까지는 아니라도 진실한 종이 될 수 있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기도밖에 이러한 이유가 능력이 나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요, 정말로 올바로 사는 성도들이 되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호와의 인자와 인도하심을 보여줘야 됩니다. 본문 28절에서 30절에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평정히 하사 물결을 잔잔케 하시는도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본문 26절에서 29절 광풍을 명하기도 하시고 그 광풍을 잔잔하게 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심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그는 그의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목자이시며 시편 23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또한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선한 목자이심이라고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말씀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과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타항자 어거스틴을 위대한 성자로 만들었던 모니카, 세계적인 부흥사 무디를 키웠던 호톤, 아프리카의 선교사 리빙스톤의 어머니 에그네스, 흑인 해방의 큰 얼굴 링컨의 어머니 낸시 등 이외에도 역시 속의 위대한 위인들의 배후에는 기도하는 어머니의 눈물이 있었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모르고 돌아가셨어요. 저는 안타까웠어요. 내가 이 자리에 있을 때까지는 그 이상으로 저는 정말 많은 날들 산에 다니면서 기도하고 어디 기도처소 다니면서 기도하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중심을 보시고 여기까지 세워주셨습니다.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여기에 선 것이 아니에요. 부족한 자를 들어서 무식한 자를 들어서 유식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는 말씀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부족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존경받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며 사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기도하는 부모님이 계셨더라면 그 부모님에게 감사합시다. 그런 기도하는 어머니가 안 계셨더라면 나라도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 아버지가 됩시다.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윤택해지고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십니다. 기도하는 자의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부모가 기도하지 않았다라면 내가라도 기도해서 우리 대대손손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행복을 받고 살 수 있는 후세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눈물의 자식을 망하지 아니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부흥사 빌리 썬디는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녀는 지옥의 세력이 빼앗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부모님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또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됩시다. 그저 무조건 내가 자유롭게 지금까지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요. 앞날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요, 어려움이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고요. 내가 지금 기도함으로 인해서 우리 후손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어머니 아버지가 됩시다. 그런 어머니 아버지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하나님 앞에 또 한번 감사를 드립시다. 그랬다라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에게는요, 더 큰 감사, 더 큰 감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원의 항구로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한국의 정세 문제나 전 세계의 코로나 문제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겪고 있습니까? 하나님, 속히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고 코로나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병상에서 치료받는 능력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한국의 일곱 가정, 오렌지 카운티의 조권사님 가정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어려운 문제들이 당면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민영이와 리나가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가정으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8630 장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자, 좋은 뜻, 좋은 사람이 만나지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축복 주시고 건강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